아, 지금 어, 이번 주, 그러니까 내일까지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어서 어, 자꾸 이렇게 동영상 또 하나씩 하나씩 찍다 보니까 아, 재미도 있고 사실 너무 좀 심심해서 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그, 어, 이번 주에 그 주식시장에서 매매를 했던 것들 중에 좀 기억에 남는 것들, 그런 것들을 어, 어떤 생각으로 매매를 했는지 어떤 관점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어, 일단 음, 어제죠. 금요일 날 매매했던 거 중에는 어, 기억에 남는 게 엔비티가 있고, 사실 그 이 엔비티는 어, 일봉에서 보면 일단 신규주고요. 최근에 이렇게 어, 가파르게 이렇게 올라와서 어, 가격 조정을 주고 다시 이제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, 요 모습에 어, 관종을 하게 된 거고, 어, 나름의 거래량과 그, 어, 양봉의 몸통이죠. 종가가 나름 어, 윗꼬리가 좀 짧게 달리면서 몸통이 좀 살아있는 양봉이 생기면서 관심을 갖게 된 거고, 처음에는 사실 어, 잠시만요. 이렇게 보면은 어, 여기서 이 분봉에서 이렇게만 보면 이게 이제 목요일 건데 아침에 어, 이렇게 급등을 주고 이제 이때부터 이제 쭉 눌림을 시작합니다. 근데 제가 어, 이걸 계속 보고 있었던 게 이제 이쯤부터인데 한 한 시 오십 분, 오후 한 시 오십 분쯤부터 이제 관심 있게 보고 있었던 거고요. 왜냐면은 보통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올라왔던 놈들은 고점을 찍고 이렇게 눌림목을 주다가 횡보를 하다가 밑으로 좀 꼬라박아야 정상인데, 희한하게 이걸 안 꼬라박고 다시 올라와서 또 이렇게 재차 눌림목을 주고 있는 거, 아, 이거는 어, 추가 상승이 될 수 있겠구나 라고 해서 어, 사실 이거는 어, 돌파로 들어간 거고요. 종배로 들어간 거 아니에요. 돌파로 들어갔는데 어, 여지없이 어, 가자마자 이제 무너졌죠. 근데 사실은 어, 바로 손절을 했어도 됐는데 이거는 추세가 죽지 않았다 라고 생각해서 종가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다음날까지 대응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홀딩을 했고요. 그 다음날은 다행히 이제 시가가 나름 괜찮게 떴고, 아, 종가죠. 어제 종가하고 똑같이 시가가 형성이 됐고, 어, 이것도 사고 칠 수 있겠구나 해서 어, 하나 더 샀고요. 그리고 이제 쭉 지켜보는데 한 이십 분이 지나도록, 그러니까 삼십 분이 지났는데도 크게 빠지지 않고 계속 유지하는 모습에 그 시가 밑에서 조금 더, 어, 받았고요. 바로 슈팅이 나와서 일단 슈팅에 다 전량을 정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옆에서 보면 다 똑같은 관점인데 이렇게까지 정리를 하고, 어, 재차 눌릴 때 다시 또 들어가 또 정리하고, 어, 다시 눌릴 때, 어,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할 수 있겠구나 싶어서 샀다가, 어, 호가창이 완전 갑자기 이상해지면서 바로, 어, 본절, 본전 손절을 했고요. 그 이후에 이제 사실 뭐 금요일이기도 하고, 어, 장이 좀 재미가 없어서 다른 짓을 하고 있었는데, 어, 갑자기 이제 보니까 이렇게 또 잔뜩 올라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아쉬워하고 있던 찰나에 그래도 이건 그냥 보낼 수는 없겠다 싶어서, 어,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매매를 했는데, 뒷구간은 원래는 이런 데 사서 요 위에서 팔고 이제 이게 참 이상적이죠. 그렇지만, 어, 사실은, 어, 이런 슈팅이 오전에 나올 수 있겠구나라는 일봉의 위치였기 때문에 사실 이게 오전에 나왔으면 아주 재밌게 갖고 놀았을 건데 오후 늦게 이렇게 나오면서 다 놓쳤고요. 딴짓 하다 보니까 다 놓쳐서 뭐 이렇게, 어, 급등한 구간에서 하느니, 어, 차라리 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사실 하고 있었고요. 그러면서 이제 호가창을 유심히 이렇게 보니까, 어, 급속도로 이렇게 무너지면서 특정 구간에서 호가가 아주 마음에 드는 호가가 나와서, 어, 샀고요. 한 번 더 빠져도 전혀 걱정 없이 저는 샀습니다. 손절 대신 손절할 필요는 없고요. 이렇게 샀는데 이제 바로 반등이 나오면서 팔고, 이제 그리고 이제, 어, 매매를 접으려고 하다가 또 보니까 똑같은 현상이 또 생겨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. 그 이후에는, 어, 사실 이놈은, 아, 오늘 간 놈은 아니겠구나. 왜냐면 오늘 갈 놈이면 이렇게까지 올렸으면 사실은 이렇게까지 빼면 안 되는 거거든요. 첫 번째까지는 이렇게 뺀다고 치더라도 반등 이후에 두 번째에서 이렇게 다시 뺀다는 거는 뭔가 문제가 있는 거고, 이건 오늘 가지 않겠구나 라고 이제 판단을 해서 뒷구간은 이제 하지 않고 매매를 끝냈습니다.
어, 영상이 길어져서 한 번 더 찍어야 될 것 같아요.